자, 반갑습니다. 자, 매달 첫째 주 토요일 날 오후 6시에 집전하는 대화사 천지합일 산신기도, 하늘과 땅의 모든 선신들에게 그리고 산신님께 간절한 마음 기도드리는 방편의 기도를 드리는 날입니다. 자, 대화사 주지 현성이 열심히 집전하고 많은 대덕스님들이 동참해 주셔서 같이 증명해 주시는 산신기도, 구전으로도 널리 소문이 나서 전국에서 첫째 주 토요일이면 많이들 오셔서 기도를 올리고 또 기도의 공덕으로 기도의 효험으로 크신 어떤 성취들을 이루어서 아주 좋은 일들만 있어지는 이 기도법에 많이들 열광들 하십니다. 자, 초도 키고 많은 스님들 오시고 그리고 많은 불자님들이 같이 동참하셔서 마음 내는 대화사 가장 큰 기도, 누구든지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오셔서 마음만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산신님께서 열어주셔야 오실 수 있는 것일 거예요. 자, 인연 되시면 모두들 첫째 주 토요일 날 산신기도 동참하시기를 발원하겠습니다. 자, 다음 달 산신기도 많이들 동참하시기를 발원합니다. 고맙습니다.